효율적인 시간 관리를 위한 마그네틱 타이머 제품입니다. 육각 구조로 분리된 측면은 각 면에 자주 설정하여 사용하는 3분, 5분, 10분, 15분, 25분, 30분 단위로 지정되어 있고 각 면을 위로 향하여 빠르고 간단한 타이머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제품을 세워 스톱워치로 활용도 가능하며 내장된 원형 LCD를 이용하여 진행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아이패드를 효과적으로 보호하는 다기능성 케이스 제품입니다. 화면을 덮는 커버형 제품은 아니지만 제품을 효과적으로 보호하는 두꺼운 범퍼형 구조로 디자인되고 후면은 변색이 되지 않는 PP 재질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후면 중앙에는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홀더가 내장되어 제품을 두 가지 각도로 거치하거나 손잡이로 활용도 가능합니다. USB 충전기가 내장된 기능성 콘센트 제품입니다. 제품은 고강도 플라스틱 혹은 아크릴 크리스탈 유리로 제작되어 장기간 사용 시 내구성이 뛰어나고 색상은 블랙, 화이트 두 가지 타입으로 원하는 인테리어 구성에 따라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장된 USB 충전용 단자는 최대 2100mAh 전력 출력이 가능합니다. 기본에 충실하고 뛰어난 기능의 헤드라이트 제품입니다. IPX4 등급, 생활 방수를 지원하고 USB 전원 충전 방식으로 사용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측면에는 먼 곳까지 비춰줄 수 있는 집중 조명 램프가 있고 전면에는 일자형 LED 조명이 배치되어 바로 앞에 넓은 범위 조사가 가능합니다. 제품은 완충 시 최소 3시간부터 최대 8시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책상 위에 올려두고 사용하기 좋은 무선 충전 선풍기 제품입니다. USB 전원을 통해 동작하여 범용 충전기를 사용해도 되고 포함된 기본 충전기를 이용해서 전원 공급이 가능합니다. 제품 전면에 위치한 다이얼 방식 스위치를 이용하여 선풍기의 바람 세기를 세밀하게 컨트롤할 수 있고 선풍기 받침의 상판은 무선 충전 패드가 내장되어 다양한 무선 충전 전자기기를 올려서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벽에 부착 고정하여 열쇠를 보관하기 좋은 미니 금고 제품입니다. 금고는 고강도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외부 충격에 강하고 4개의 다이얼 방식의 잠금 장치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제품의 튼튼하고 안전한 고정을 위해 벽면을 타공 후 콘크리트 못을 이용하여 고정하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어린 아이들이 들어가면 안 되는 곳에 들어갈 수 없도록 문고리 동작을 막아주는 잠금장치 제품입니다. 도어 측면에 3M 초강력 접착 테이프를 이용하여 설치하며 제품 탈거 시 쉽게 제거되는 고급 테이프가 적용되었습니다. 잠김 상태일 때 문고리가 회전하지 않아 어린 아이들이 쉽게 방에 들어갈 수 없도록 차단해줍니다. 창틀에 고정하여 사용하는 이동식 창문 보안 장치입니다. 원형 잠금 레버 방식으로 손쉽게 조작이 가능하고 원하는 위치를 쉽게 가변하여 설치하여 창문이 열리는 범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창문 외부에 사람이 쉽게 접근 가능하고 안전철창이 미설치된 주택에서 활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주방 선반에 고정하여 사용하는 향신료 스토리지 제품입니다. 수납 선반의 파티션에 고리를 걸어 설치할 위치를 잡고 제품 뒤쪽에 양면 테이프를 이용하여 제품을 최종 고정시킵니다. 제품은 슬라이딩 서랍 구조에 꺾이는 디자인이 적용되어 내부에 정리된 향신료 통을 쉽게 꺼내서 사용 가능할 수 있습니다. 외지에서 스마트폰이 방전되었을 때 건전지를 이용하여 긴급 충전이 가능한 비상충전기 제품입니다. AA 건전지 혹은 AAA 건전지 규격에 호환되며 입력된 전원을 5V 전원으로 승압 출력하여 USB 전원기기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제품 부피를 최소화 가능한 분리형 디자인이 적용되어 열쇠고리 등에 걸어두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